1974년 8월 15일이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 바로 서울의 우리나라 첫 지하철이 개통한 날. 오가던 1호선은 과연 얼마였을까요? 단돈 30원. 30원이던 지하철 요금은 개통 이후 약 50년 동안 꾸준히 증가했습니다. 실제로 2022년 기준 서울 시민의 한 달 평균 대중교통 요금은 71,745원. 우리나라의 대중교통비 부담을 완화할 방법은 있을까요? 궁금한 이야기를 빠르게 전달하는 신속 배달. 배송 시작합니다. 대중교통 요금의 변화가 있었듯 교통비를 결제하는 방식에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교통카드가 없던 시절 대중교통을 이용하려면 무엇을 내야 했을까요? 바로 승차권입니다. 회수권으로도 불리던 승차권은 수도권 지하철 개통 이래 10여 년간 에드먼드식 승차권을 사용했습니다. 개찰구에서 역무원이 표를 검사하고 펀칭기로 구멍을 내던 진풍경은 10여 년 만에 점차 사라졌습니다. 1986년 4월부터 서울 지하철에 자동화 기기가 도입되었기 때문입니다. 일일이 검표 작업을 거치지 않아도 되는 마그네틱 승차권이 판매되면서 지하철 매표소는 시민들로 붐볐습니다. 종이 승차권을 밀어낸 마그네틱 승차권의 간편함은 얼마 가지 않았는데요. 교통카드가 빠르게 보급되는 걸 시작으로 결국 2009년 5월 1일부터 수도권 지하철과 전철 승차권이 플라스틱 소재의 일회용 발매 교통카드로 모두 대체되면서 마그네틱 승차권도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버스는 어땠을까요? 버스에 늘 있던 이것 다들 기억하시나요? 버스를 타려면 입구에 놓인 현금함에 찰랑 동전을 떨어뜨리던 추억을 간직한 분들이 많을 겁니다. 동전과 비슷하게 생긴 이것 무엇인지 아시나요? 1977년 10월부터 서울 시내버스의 승차권으로 사용된 토큰인데요. 당시 시내버스 내에서 근무하는 여차장, 이른바 버스 안내양의 업무 과중을 방지하기 위해 시행된 제도였습니다. 토큰은 간편함 덕분에 종이 회수권과 함께 1970년에서 80년대 대중교통 운임 방식의 쌍두마차로서 시내버스의 필수품이었습니다. 그러나 20년 넘게 사랑받아온 토큰은 교통카드가 빠르게 보급되면서 역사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누구나 교통카드를 사용하는 지금, 지하철, 버스는 물론 광역버스, GTX까지 이동 시 탑승할 수 있는 대중교통이 늘어난 지금, 이제는 좀 더 편리하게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는 교통 혜택 마련이 필요한 상황인데요. 2020년부터는 알뜰 교통카드가 교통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알뜰 교통카드를 이용하면 마일리지를 월 최대 60회, 저소득층의 경우 6만 6천 원을 적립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적립 혜택을 받으려면 출발지와 도착지를 기록해야 하고 어플리케이션 사용이 필수에다가 적립 요건이 까다로워 간편하지 않다는 평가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대중교통비 지원 사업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다는 사실. 보다 간편하게, 보다 저렴하게 오는 5월 1일부터 기존 알뜰 교통카드의 단점을 보완하고 혜택은 키운 K패스가 시행될 예정입니다. K패스는 전국 어디에서나 혜택이 적용되는데요. 광역버스와 신분당선은 물론 3월 30일 개통한 GTX-A까지 환승 할인도 적용되는 교통카드입니다. K패스는 이동거리에 상관없이 혜택을 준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또한 월 15회 이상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소득 연령에 따라 환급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최대 53%까지 적용되는 할인 혜택은 준고속열차 GTX를 탑승할 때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K패스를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신규 발급의 경우 K패스 카드를 별도로 발급받은 후 회원가입을 통해 등록할 수 있습니다. 기존 알뜰 교통카드 이용자는 추가 카드 발급이나 회원가입 없이 간단한 회원 전환 절차를 통해 이용할 수 있습니다. 회원 전환 신청은 6월 30일까지 가능하고 5월 1일부터 K패스를 이용하려면 그 이전에 전환 신청을 마무리해야 합니다. 5월 1일까지 전환을 미리 완료하지 않을 경우 신규 회원가입을 완료하기 전까지 적립금이 지원되지 않는다는 점 유의하셔야 합니다. 더 좋아지고 더 간편해진 교통비 지원 사업은 지자체에 따라 조금씩 다른데요. 자신이 속한 지자체에서 어떤 대중교통 할인 정책이 있는지 꼼꼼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K패스 경기, K패스 인천, 그리고 기후동행카드가 있는데요. 먼저 더 경기패스라 불리는 K패스 경기입니다. 경기도는 5월 시행 예정인 K패스를 이용하는 경기도민에게 혜택을 추가 제공하는 교통카드입니다. 청년의 범위가 늘었다는 점이 특징인데요. 만 19세에서 39세에 해당하는 경기도민이라면 누구나 K패스 혜택인 20%에 더 경기패스 혜택 10%가 더해져 30% 환급 혜택이 적용됩니다. 또한 K패스 경기는 횟수 제한 없이 60회 초과분에 대해서도 무제한으로 추가 지원된다는 점에서 대중교통 이용이 잦은 경기도민의 부담을 덜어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은 K패스 인천입니다. 인천 아이패스로도 불리는 K패스 인천은 5월 시행되는 K패스에서 인천광역시민에게 혜택을 추가 제공한다는 점이 특징인데요. 만 19세에서 39세에 해당하는 청년 연령대 환급 횟수가 무제한인 점은 K패스 경기와 같습니다. 또한 K패스 혜택인 20%에 인천 I-패스 혜택 10%가 더해져 30% 환급 혜택이 적용됩니다. 다음은 서울시에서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분에게는 친숙한 카드인데요. 바로 기후동행 카드입니다. 올 1월 27일부터 6월 30일까지 시범사업 운영 예정인 기후동행 카드는 한 달에 62,000원을 지불하면 서울 권역 내 모든 대중교통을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는 카드인데요. 여기에 3,000원을 더하면 서울 시내 공유자전거인 따릉이까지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2월 26일부터는 만 19세에서 34세에 해당하는 청년 대상으로 5만 원대 기후동행 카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서울 시민의 경우 K패스와 기후동행 카드 중 본인에게 혜택이 가장 큰 카드를 선택할 수 있으니 본인의 월 대중교통 이용 금액, 거리 등을 고려하여 사용하면 더 저렴하게 서울 시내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간편하고 부담 없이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도록 대중교통비 지원 사업을 추진해 나가겠습니다.